아픔 말씀하시면 됩니다. 땡기거나 밀어보시고. 오른쪽이 상적으로 척추협착증 증상. 제가 진료 잘 봐드리고 잘 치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오른쪽.
어저께는 선생님하고 왔을 때 이쪽이었는데 오늘은 쉬고 나니까 이쪽이 또 이렇게 더, 이거 등허리까지 아픈 거예요.
어, 어, 어.
이게.
그러니까 양쪽 다 해야 되겠네. 오늘 엠알아이 찍으신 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보시면 뭐 요런 거를 이제 디스크라고 하는데요. 여기는 이제 하얗고 까맣고 그렇잖아요. 여기는 쉽게 말하면 물렁뼈가 좋은 거는 저렇게 색깔이 요런 색깔로 나와요. 근데 이게 이제 조금 퇴행성 변하고 낡게 되면은 진흙처럼 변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누르면 다시 못 올라오고 앞으로도 밀려나고 뒤로도 밀려나요. 척추가 지나가는 척추관, 그래서 이 신경이 있고 척추관이 흘러가요. 근데 아버님은 한 군데가 아니고 여러 군데가 좁아져 있어요. 협착증도 있고 디스크도 있고 같이 있다고 이거는. 더 아픈 쪽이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으면 뒤에 덜 아픈 쪽은 이렇게 숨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 이상하다. 어느 날은 오른쪽이 되게 아팠다가 어느 날은 왼쪽이 되게 아파. 또 신경 쓰는 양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해요. 근데 다행인 거는 아버님 연세도 젊지만은 앞쪽은 안심, 그래갖고 앞쪽을 잡아주는 근육, 우리 뒤에는 등심, 그래서 등 근육 이렇게 꽉 잡아주는 거예요. 안심하고 등심이 이제 우리 척추를 꽉 잡아주는 거예요. 코어 근육이 있긴 한데 지방 변성이 조금 있긴 하죠. 허리 강화 운동도 같이 하시면서 수술을 조금 뒤로 미루면서 시술을 해보고 증상 봐가면서 약 드시면서 그렇게 견딜 수 있으면 가고, 수술을 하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아까워요 조금. 이 척추 협착증이라는 게 뭐냐면 싱크대가 있고 물길 흐르는 게 이게 척추라고 보시면 돼요. 신경 흐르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신경 흐르는 게 싱크대가 막히면 처음에 어떻게 해요? 뚫어뻥으로 뚫어 부어보잖아. 그게 이제 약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도 안 되면 꼬챙이 사와가지고 막 쑤셔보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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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그래 열리면 돼요. 그 다음에 안 되면 내시경으로 들어가서 확인하고 그 막힌 데를 뚫어내죠. 그래도 안 되면 배관을 교체하는 걸 해요. 큰 수술을 한다고.
아, 수술을 하면 입원하는 기간이 어느 정도?
한 일주일 정도.
만약에 시술을 하게 되면.
내일 모레 하루 정도.
아니, 그리고 또 일을 하려고 하기 전 약을 먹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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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진통제를. 그거 한번 먹으면 하루는 견딜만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염려스러운 게 그건 거예요. 안 아프다고 막 역기도 들고 막 이
그지? 예, 예. 음, 음. 아니, 그거 하시면 안 돼. 데드리프트는.
안마기를 너무 오래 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아프더라고요. 근데
그 안마기가 신경을 풀어주는 게 아니라 근육 풀어주는 거거든.
네.
세기를 올리지 마세요, 아버님. 어제도 그 안마기 하다 골절돼 가지고 오신 분이 있다니까.
또 이제 거꾸리 이렇게 하는데요.
음, 음, 음.
그건 또 어떤 거예요?
거꾸리 뭐 단기적으로는 효과가 있는데요. 코어 근육 강화하는 게 더 중요한 거기 때문에 거꾸리는 이 스트레칭이죠.
예, 예.
사실은 고혈압이나 당뇨면 피가 거꾸로 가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런 위험성이 또 있기 때문에 요즘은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엠알아이는 설명드린 대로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아버님 상태 다시 한번 더 보고 어느 게 적합한지 한번 또 상의를 하고 결정을 해서 내일 아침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